아, 네. 영어 선생님이 한국말로 물어보면 네. 영어를 대답해봐요. 네. 네. 세 마리 코끼리가 걸어가요. Three elephants walk. 오 잘했어. 다음 문제. 뚱뚱한 코끼리가 버스에 있어요. 더빠일번더 버스. 응. 코끼리가 빠졌어요. 다시 한 번. 더빠일번일번더 버스. 잘했어. 자, 이번에는 멋쟁이 코끼리가 버스에 있어요. 더 스타일리쉬 일번일번더 버스. 잘한다. 그 다음에 그들은 차례로 동물원으로 걸어가요. They walk c u the job one by one. 그렇지. 아유, 너무 잘한다. 자, 나는 식당에 가고 싶어요. I want to 응. The restaurant. 응, 가다가 빠졌다. I want to go to the restaurant. 잘했어. Next, 나는 공원에 가고 싶어요. I want to go to the park. 그렇지. 나는 쇼핑몰에 가고 싶어요. o 너무 잘했어요. 박수. 짝짝짝.